네, 느낌.
지금 느낌이 좋은데?
자, 느낌 한번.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연습 겸 연습 겸 느낌을.
좀 쳤어요, 제가. 이렇게 one and a two and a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자, 느낌. 좋아요. 왜 그래요, 지한 씨? 괜찮아요?
뻔했어요.
아, 네네네. 자, 준비됐나요?
네.
자, 한 분씩 할 거예요. 이번에는 먼데이 씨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외쳐주세요.
네, 도전 외쳐주시고요.
무한 도전!
아, 좋아요. 센스 있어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아, 끝나겠는데. 14, 15, 16, 우와.
17,
18, 19, 20.
시간 다 23,
저희 밥 좀 먹고 가도 될까요? 24, 25, 조심, 조심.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서른, 38, 39, 40, 41, 42, 43.
이상해요. 너무 잘하는데?
아, 상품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괜찮아요.
벌레, 벌레, 옆에 벌레, 옆에 벌레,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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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벌레, 아, 49, 49. 자, 49개요. 다음 지한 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한 씨, 시작! 하나, 둘, 오, 잘하는데? 아, 세 개. 세 개. 수진 씨.
잘했다.
수진 씨 갈게요, 수진 씨.
잘했다.
시작!
도전!
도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몰라요, 몰라요. 11, 12, 13, 좀 더 높게. 16, 17, 18, 19, 오, 몰라.
21, 22, 23, 24, 거미, 거미, 거미. 26, 뒤에, 뒤에, 뒤에.
29개.
29개, 29개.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다음 제이 씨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제이 씨 도전!
벌써 웃겨요. 제이야 믿는다. 나 안 된다.
제이 화이팅!
뭐야,
이제.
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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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기 아니에요? 세 개. 자, 우리 지한 제이 애플즈는 세 개 사이좋게.
제이야, 그래도 세 개 했다.
자, 조아 씨 갈게요.
큰일 났다.
시작!
도전!
하나, 둘, 셋, 넷. 좀 높게.
다섯, 여섯, 잘한다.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스물, 아! 20개. 자, 좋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소은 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장담하는데 진짜 못해요.
아, 그래요?
잘하신다면서요.
그래요? 잘하신다고.
그래도 3개 이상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선생님들이 탁구 치자고 했다면서요.
아, 맞다. 아, 네. 저 진짜 잘해요.
해볼게요.
네, 도전.
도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몰라.
일곱, 여덟, 와우, 아홉, 열, 열하나, 왜 이래?
몰라. 특기를 찾았어요.
잘해.
13, 15, 16, 17, 와!
열넷,
17개! 자, 이렇게 해서 49개를 기록한 먼데이 씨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역시나. 와우. 와우.
우리 승리의 세레모니 볼까요? 시작!
뭐 근데 저거 왜 부는 거지?
와! 축하드려요.